어느 날 비둘기와 아이들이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둘기가 납치되었다. 비둘기를 찾기 위한 단서를 얻기 위해 평화탐방을 떠나는데 첫 번째로 찾은 단서는 한국전쟁 때 탈선된 경의선 장단역 증기기관차이다.
비둘기야!
여기로 가면 있을까?
다음으로는 서부전선 군사분계선 최북단에 자리 잡고 있는 도라전망대였다.
비둘기야, 비둘기야, 너 비둘기니?
아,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야, 너 왜 여기 있어?
어, 나 찾았어? 서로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한 후 다시 평화를 되찾았습니다.
그럼 안녕!